9월 23일 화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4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51% 상승한 3486.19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수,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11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0.25% 하락한 872.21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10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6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5종목, 코스닥에서는 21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텔코웨어, 에스투더블유, 프로티나, 아모센스, 비올, 에코글로우 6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DI 동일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총 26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테마별로 묶어보니 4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보안 테마입니다. SK텔레콤과 KT에 이어 최근 롯데카드도 해킹 피해를 입은 가운데 보안 기업들이 수혜 기대감을 입으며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국제적인 해커 조직으로 알려진 킬리는 한 달 만에 국내 자산운용사 19곳을 해킹하고 고객의 개인정보를 수집하여 다크웹에 공개했다고 전해졌는데요. 해커들은 취득한 개인정보로 2차 범죄를 진행하며 범죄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는 최근 일어난 해킹 사태와 관련하여 내일 청문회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이 같은 소식에 보안기업들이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이 중에서도 에스투더블유는 지난주 금요일날 신규 상장한 기업이니 참고해주세요. 에스투더블유는 AI 데이터 인텔리전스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해당 솔루션은 국방과 보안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사실이 부각되며 상한가로 마감해 주었네요. 다음은 2번 로봇 테마입니다. 정부의 정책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로봇 기업들 일부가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로봇 분야의 규제를 완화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 올해 안으로 주 4.5일 근무제 등의 내용을 담은 노동시간 단축 입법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전해졌는데요. 노동시간이 줄어들면 기업들의 로봇 도입 속도도 빨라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은 일부 로봇 기업들에게만 매수세가 몰리는 모습이 나왔으니 참고해주세요. 이 중에서도 한라캐스트는 8월 달에 신규 상장한 정밀 부품 제조기업인데요. 글로벌 AI 자동차 기업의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을 납품 중이라는 사실이 부각되며 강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한라캐스트는 현재 해당 글로벌 기업과 추가적인 수주 논의를 진행 중이지만 비밀유지 계약으로 인해 자세한 내용은 언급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한국 PIM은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제조사와 차세대 로봇손 관절 부품 개발을 위한 논의를 진행 중이라고 전해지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비밀유지 계약으로 인해 자세한 내용은 언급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로보티즈는 최근 완성된 로봇손을 오픈 AI 등의 고객사에게 공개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또한 LG전자가 테슬라의 로봇 공급망에 합류했다는 소문이 돌면서 LG전자가 로보티즈의 주요 주주로 있다는 사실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는 LG전자 및 오픈 AI와 관련한 로봇 기업으로 기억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3번 AI 테마입니다. 엔비디아가 오픈 AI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최대 1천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화로 140조 원 규모인데요. 엔비디아는 오픈 AI의 데이터 센터 구축을 지원하기 위해 이번 투자를 결정했다고 밝혔어요. 해당 데이터 센터의 규모는 10기가와트로 원전 10기에 해당한다고 전해졌습니다. 양사는 우선 100억 달러를 투자하여 내년 하반기까지 1기가와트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예정인데요. 완공된 데이터 센터에는 엔비디아의 첨단 AI 칩이 사용되며 이번 협력은 오픈 AI가 소프트뱅크 및 오라클과 함께 진행 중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포함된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AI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으며 전력설비 및 원전 기업들도 상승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다음은 4번 바이오 테마입니다. 어제 알테오젠이 7%의 강세를 보인 데 이어 오늘은 셀트리온이 8% 상승하면서 바이오 기업들이 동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키트루다 큐렉스의 미국 FDA 품목 허가를 획득했다고 밝히면서 어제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다만 하루 만에 상승폭을 반납하며 오늘은 4%의 하락세로 마감했어요. 셀트리온의 경우 미국 현지 생산체계 구축을 위해 일라이릴리의 미국 공장을 인수하기로 결정했다고 공시하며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이번 인수를 통해 셀트리온은 미국발 관세 위험을 완전히 해소했으며 일원화된 현지 공급망도 확보하게 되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셀트리온이 자회사인 셀트리온 제약과 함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 바이오 테마가 상승했으며 특히 최근 개별 이슈가 있던 종목들의 매수세가 몰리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먼저 프로티나는 최근 JP모건이 프로티나의 지분을 매입했다는 전자공시가 올라오면서 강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지분을 축소했다는 전자공시가 올라오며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지난주에 공급계약 공시가 올라오면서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프로티나는 미국 다국적 제약사와 11억 원 규모의 임상검체 분석 서비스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으며 해당 금액은 최근 매출액 대비 51%에 해당합니다. 계약 기간은 2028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이어서 코오롱티슈진은 최근 한국투자증권의 리포트가 붙어준 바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코오롱티슈진의 골관절염 세포 유전자 치료제인 TGC의 가치에 주목해야 하며 내년 6월에서 7월 사이에 발표될 임상 3상 결과가 주요 모멘텀이라고 밝혔는데요. 목표 주가는 10만원으로 유지했으며 코오롱티슈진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52,000원입니다. 그 밖에도 코오롱티슈진은 최근 운영자금 확보를 위해 파나세아 유한회사 등을 대상으로 1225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알피바이오는 오늘 언론을 통해 애사비 관련 제품의 생산량이 1년간 10배 이상 급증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애사비는 사과를 발효시켜 만든 식초라고 전해졌습니다. 이어서 큐라클은 최근 언론을 통해 보령과 당뇨병성 신증치료제 후보물질의 공동 연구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이번 협약을 통해 해당 후보물질의 임상 3상 진입과 기술 이전 등을 위해 협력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밖에도 최근 1대3 무상증자 공시가 있었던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기준일은 10월 13일이며 상장 예정일은 11월 3일입니다. 현대차증권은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자큐보 매출만 고려하더라도 현재의 주가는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밝혔습니다. 목표 주가는 5만원으로 제시했으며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48,300원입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입니다. 먼저 텔코웨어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텔코웨어는 지난 5월 자진 상장 폐지를 위한 공개 매수를 실시하면서 강세를 보였지만 공개 매수에 실패했다고 밝히면서 하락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아모센스와 엠플러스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비올은 자진 상장 폐지 기대감을 입으며 3일 연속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사모펀드 운용사인 VIG 파트너스는 지난 6월 비올의 공개 매수 계획을 공시한 바 있으며 나머지 지분도 취득하여 자진 상장 폐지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어서 에코글로우는 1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소식이 지속 호재로 작용되며 강세를 보였다고 알려졌는데요. 운영자금 확보를 위해 김주현 등을 대상으로 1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에코글로우는 부실자산을 정리하지 않으면서 회사의 이익에 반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기사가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코오롱모빌리티 그룹이 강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코오롱이 코오롱모빌리티 그룹의 공개 매수를 마무리한 가운데 코오롱의 자회사로 편입된다는 기대감이 이어지는 모습인데요. 코오롱은 주식 교환을 통해 남은 코오롱모빌리티 그룹의 주주들에게 코오롱의 주식을 배분하고 코오롱모빌리티 그룹을 완전 자회사로 편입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우진을 비롯한 원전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스웨덴이 신규 원전 건설에 30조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할 계획이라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스웨덴 정부는 신규 원전 건설을 위해 최대 2,200억 크로나를 지원하는 내년도 예산안을 제안했다고 전해졌어요. 스웨덴이 신규 원전 개발에 속도를 내면서 국내 기업들의 사업 기회가 확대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과 영국은 최근 원전 파트너십을 강화한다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는데요. 그 밖에도 엔비디아가 오픈 AI에 최대 1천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힌 가운데 원전 기업들이 수혜 기대감을 잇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확산 속에서 전력 인프라 수요가 증가할 경우 트럼프 정부가 선호하는 원전 산업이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큐알티를 비롯한 일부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승했는데요.
삼성전자가 HBM3E 12단 제품에 대한 엔비디아의 품질 테스트를 통과한 가운데 이틀 연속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작년 2월 달에 개발을 완료하고 1년 반 만에 테스트에 통과한 것인데요. 미국 투자은행인 모건스탠리는 메모리 반도체가 글로벌 호황을 거듭하고 있다며 한국 반도체 산업에 대한 투자 의견을 평균에서 매력적으로 상향했습니다. 한편 미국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현지 시간으로 23일에 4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마이크론이 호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반도체 기업들 일부가 상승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특히 큐알티는 최근 교환사채 발행 공시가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시설자금 확보를 위해 신성장 반도체 1호 신기술 사업 투자조합을 대상으로 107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교환사채 발행을 위해 107억 원 규모의 자사주 처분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으며 처분 예정일은 오늘입니다. 다음으로 CP시스템은 언론을 통해 삼성전자의 반도체 value chain에 포함되는 장비사들을 통해 케이블 체인 공급을 확대 중이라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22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한 가운데 글로벌 수요가 확대될 수 있다는 기대감을 잇고 있는데요. 참고로 CP시스템은 최근 언론을 통해 대형 자동차 운반선 6척에 적용될 특수 케이블 체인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히면서 상한가로 마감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계약 상대방은 국내 조선사로 한미 간의 조선 협력 프로젝트인 마스가 프로젝트의 핵심 참여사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비롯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국내 연구팀이 전고체 전지의 상용화를 앞당길 핵심 기술을 개발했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얇고 유연하면서도 대면적 제조가 가능한 고체 전해질막을 구현했으며 이번 성과는 국제학술지인 스몰에 게재됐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일신석재를 비롯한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미국을 방문한 가운데 북한이 이번 총회에 고위급 대표단을 파견하는 등 북미 간의 대화를 재개하기 위한 접촉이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달에 경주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계기로 북미 정상 간의 만남이 판문점에서 이뤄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판문점이란 남한과 북한의 중립지역으로 남북 간의 회담이 개최되는 장소로 활용되는 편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남북 경협 관련주들이 상승세로 마감해 주었네요. 끝으로 오늘은 하한가를 간 종목도 한 개가 있었는데요. DI 동일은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됐다는 단독 기사가 나오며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해당 기사에 따르면 재력가들이 1천억 원 규모의 자금을 동원하여 DI 동일의 주가 조작을 벌였다고 전해졌는데요. 금융당국은 한국거래소와 함께 후속 조치를 논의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
대체거래소 도입으로 인해 3시 30분까지의 데이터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삼성전자, 2위는 일신석재, 3위는 신성이엔지, 4위는 우진, 5위는 두산에너빌리티, 6위는 롯데손해보험, 7위는 코오롱모빌리티그룹, 8위는 한국전자홀딩스, 9위는 카카오, 10위는 HJ중공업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일신석재, 우진, 코오롱모빌리티그룹입니다. 일신석재는 남북 경협 관련주이며 우진은 원전 관련주입니다. 코오롱모빌리티그룹은 코오롱의 자회사로 편입된다는 기대감을 잇고 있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한라캐스트, 2위는 우리기술, 3위는 폴라리스 AI, 4위는 소프트캠프, 5위는 CP시스템, 6위는 좋은사람들, 7위는 빌리언스, 8위는 사이버원, 9위는 SFA 반도체, 10위는 대한광통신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한라캐스트, 폴라리스 AI, 소프트캠프, CP시스템, 사이버원입니다. 한라캐스트는 로봇 관련주이며 폴라리스 AI는 AI 관련주입니다. 소프트캠프와 사이버원은 보안기업이며 CP시스템은 삼성전자의 케이블체인 공급을 확대 중이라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삼성전자, 2위는 하이닉스, 3위는 두산에너빌리티, 4위는 셀트리온, 5위는 카카오, 6위는 한화오션, 7위는 네이버, 8위는 우진, 9위는 현대로템, 10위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원전 관련주인 우진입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D&D파마텍, 2위는 알테오젠, 3위는 로보티즈, 4위는 한라캐스트, 5위는 우리기술, 6위는 에스투더블유, 7위는 리가켐바이오, 8위는 온코닉 테라퓨틱스, 9위는 삼천당제약, 10위는 G2G바이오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로보티즈, 한라캐스트, 에스투더블유, 온코닉 테라퓨틱스입니다. 로보티즈와 한라캐스트는 로봇 관련주이며 에스투더블유는 지난주에 신규 상장한 보안기업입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제약기업으로 최근 1대3 무상증자 공시와 함께 증권사의 리포트가 붙어주었습니다.